엄청 활발하네. 엄청 활발해. 우리 딩이동이 엄청 활발해 오늘. <laughs> 산책 나가는 개가 있어요. 어? 아니? 야, 누굴까? 강아지 두 마리가 산책을 하고 있어요. 응? 볼까요? 어떤 산책을 하고 있는지. 우리 딩이 난리 난리. 어머나, 우리 딩이 난리 났어요. 난리 났어요. 아주. 난리 났어요. 어어어어어. 어머, 세상에 한 마리를 풀어놓고 다니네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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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. 어머 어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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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아. 아유, 난리 난리.